야, 구름 아주 그냥 하얗구나. 아주 그냥 새하얘. 아주 그냥 구름이 아주 그냥 빛이 나는구나. 와, 구름이 아주 그냥 오늘 팔월 십구일 날입니다. 팔월 십구일 날. 야, 구름이 아주 그냥 하얀 게 아주, 와, 구름이 아주, 아, 하얀 게. 구름 좀 봐요, 아주. 아, 뭉게구름이 아주 빨려 들어가고 싶어. 아, 구름이 아주 그냥, 아, 그냥 내 마음은 그냥 구름같이 이렇게 하얗고 두리뭉실뭉실 그러는데 근심은 이렇게 많냐. 응? 이야, 이 하얀 구름처럼 아주 그냥 내 마음은 아주 그냥 하얀데 마음속에 아주 그냥 근심은 아주 그냥 왜 이렇게 무겁냐. 아, 구름 좀 봐요. 아, 구름, 구름 좀 봐. 아, 구름이 아주 그냥 환상적이에요. 아, V자 구름. 아.